샬롬, 복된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6장 1절로 14절의 말씀, 불의의 무기, 의의 무기, 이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요지는 너무나 분명합니다. 말씀의 제목에서 이미 다 뭘 말하는지 아셨을 거예요. 불의의 무기? 어떻습니까? 그럴 수 없죠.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의의 무기. 오늘 본문이 우리들에게 이 사실을 선포하고 있고요. 이 믿음의 길로 우리 함께 가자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을 보십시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렇습니다. 어제 본문과 이어보십시오. 한 사람이었습니다. 아담 한 사람의 불순종은 그 이후 모든 인류의 죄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사망이 되었습니다. 죽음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 한 사람으로 인하여 그 죽음의 문제가 해결이 되어 생명이 되었습니다. 구원이 되었습니다. 능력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 이야기입니까? 그런즉, 이렇게 이제 연결이 되는 거죠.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할 수 있는 것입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가? 그 은혜와 사랑의 깊이와 넓이와 높이가 얼마나 큰가? 이것을 우리가 안다면 죄에 어찌 거할 수 있겠습니까? 결코 그리할 수 없는 것이죠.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2절 보세요. 그럴 수 없다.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너무나 당연한 얘기죠. 3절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여러분, 세례, 세례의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나옵니다. 합하여졌다라는 것입니다. 누구와요? 예수님과. 세례는 공적인 공동체의 모임 가운데 행해지는 의식이죠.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출생을 했어요. 하지만 출생 신고를 동사무소에 가서 공식적으로 해야 됩니다. 세례란 마치 그러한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났습니다. 그리고 세례를 통하여서 그 거듭남, 새롭게 태어남을 공적인 자리에서 무수히 많은 믿음의 성도들의 증인들 앞에서 그렇게 세례를 받음으로 출생신고를 하는 거와 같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어때요? 오늘 본문처럼 예수 그리스도와 합하여. 그렇습니다. 세례를 받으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구주임을 오늘도 고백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와 한 몸을 이룬 예수님의 사람으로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찌 하나님의 은혜를 내 삶 가운데 더하기 위하여 죄에 머물 수 있겠습니까? 말이 안 되는 것이죠. 그 은혜가 이미 내 삶 가운데 가득 찼기에 이제는 우리는 그 죄의 악순환의 고리를 끊고 생명과 기쁨과 감사와 능력에 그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며 그렇게 주님 앞에 서는 저희들의 모습이 이루어져야 함을 오늘 사도 바울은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5절을 보십시오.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할렐루야. 그리고 응당 너무나 분명한 우리의 삶의 모습이어야 할 것입니다. 세례는 합하여예요. 오늘 5절 용어를 빌릴까요? 연합하여예요. 누구와요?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가 되어 같은 모양으로 죽으심을 받았다면 이제 우리의 삶 가운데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또한 연합한 자가 되어 살리라. 얼마나 분명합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의 제목, 불의의 무기? 아니요. 의의 무기.
오늘 토요일 하루 이 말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울려 퍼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13절로 내려가 보실까요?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려라. 여러분, 이 말씀은 실은 저 개인적으로도 제가 목사가 된 이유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너무나 귀한 말씀이에요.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말씀이 하나님이 저를 부르신 컬링으로, 그리고 나의 삶의 그 모습 가운데 과연 무엇을 하나님 앞에 드리며 나아갈 수 있을까? 이것에 대한 대답으로 이 말씀이 저에게 있습니다. 불의의 무기로 우리의 지체를 내줄 수 없죠. 우리를 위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산 자 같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처럼 하나님께 드리며 어떻게 해요? 너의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려라. 우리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갑시다. 우리 이 믿음의 능력을 의의 무기가 되어 오늘도 그렇게 이 땅 가운데 흘려 보냅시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어제부터 예단부 여름성경학교가 은혜 가운데 지금 진행되고 있고요. 또한 오늘부터 연이어 예사랑부, 우리 유치부, 우리 예수호매실의 가장 막둥이들, 우리 자녀들의 여름 성경학교 또한 이어집니다. 위에서 기도 많이 해주고 계시죠? 감사합니다. 불의의 무기? 아니요. 의의 무기. 그리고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자 이렇게 여름 사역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수고하시는 우리 전도사님들, 선생님들, 그리고 함께하고 있는 우리 모든 자녀들, 의의 무기로 서게 될 것입니다. 우리 역시 의의 무기로 서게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 역시 의의 무기로 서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이루어 나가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의의 무기로 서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불의의 무기? 아니요. 그리할 수 없습니다. 의의 무기.
오늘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특별히 어제부터 오늘 계속 이어지는 우리 예단부 여름 성경학교, 또 오늘 오후부터 시작하는 예사랑부 여름 성경학교, 성령 하나님 기름 부어주시고 우리 모두에게 의의 무기가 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요. 계속되는 여름 성경학교, 또 내일 7월 마지막 주 예배 있습니다. 함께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영광스러움을 마음껏 찬양하는 예배가 될 것입니다. 우리 예배를 위해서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